에리슨의 어머니께서 에스더 멤버들한테 이제 그거 주셨다고 했잖아요. 그 러쉬인가? 그 러쉬 body wash를 이제 받았는데 한 20분의 1 썼나? 원래 이런 건지 모르겠는데 body wash 상태가 좀 이상해졌어요.
멤버 어머님도 신경 쓰는 딸 친구들의 위생 상태.
약간 변질됐거든요? 이게? body wash를 딱 쓰려고 딱 꺼냈어. 근데 여기 입구 부분에 약간 갈색으로 뭔가 <laughs> 변색이. <laughs> 아니 왜 이래 근데? 아, 물때예요 그냥? 그럼 계속 써도 되는 거예요? 닦아봤냐고요? 아, 그 겉에 난 게 아니라 안에 났어요. 응. 그건 문제 있다고요? 버려야 된다고? 변질된 거라고요?
곰팡이 피면 저래 된대요.
아, 야, 그 곰팡이 핀 거야? 근데 이제 와서 말하는 건데 사실 멤버들이랑 하이디라오 먹으러 갔을 때 갈색으로 된 브러쉬를 샤워타를 하나하나. <laughs> 아니 그럼 나 곰팡이 샤워한 거야? 미친! 내용물이 전부 변색이 났냐고? 그림 파너 제가 약간 설명드릴게요. 정 떨어질 것 같다고요? <laughs> 아, 그러니까 이제 다 병이 있어. 여기서 진짜 정확하게 여기 이렇게 딱. 근데 살짝 그냥 갈색이 아니라 살짝 주황색 섞인 <laughs> 갈색이 나. <laughs> 근데 사실 이거를 제가 한 번만 쓴 건 아니거든요? 한 두 번 썼나? 이 상태로? 두 번인가 세 번인가? <laughs>